행운을 부르는 마법. 행운은 누구에게 있다. 다만 그때를 모르기에. 자, 행운을 이제는 내가 끌어오자. 하나, 행운은 나에게 온다라고 말하라. 지구가 자기장을 띈 큰 자석으로 나도 자석이라고 생각하고 행운과 돈과 행복이 나에게 끌려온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내 몸은 자석이 되어 내 꿈을 끌어당길 것이다. 둘, 인생의 경험은 모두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라. 역설적이지만 행복한 순간도 불행한 순간도 지나고 나면 무의미해진다. 셋, 행운이 오려면 내 그릇을 키워라. 내 그릇이 간장종지면 갑자기 큰 엄청난 행운이 온다고 해도 내 그릇은 깨지고 만다. 넷, 행운은 나에게 온다라고 말하라. 행운은 자기 자신의 예언이다. 행운의 여신은 자신을 요구하고 애타게 찾는 사람에게만 대답한다. 다섯, 나는 행운을 찾아오겠어 라고 말하라. 행운의 여신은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면서 요행을 바라는 사람을 싫어한다. 행하지 않는 자에게는 어떤 자비로운 행운의 여신도 쳐다보지 않는다. 여섯, 당신이 절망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고 도전한다면 행운의 여신과 남신은 당신에게 성큼 다가와 당신을 안아줄 것이다. 일곱, 행운을 이미지화하라. 머릿속으로 형상화시키면 내 몸과 마음은 그대로 움직인다. 이미지화하는 작업만으로도 행운의 여신 남신은 당신에게 절반은 다가와 있다. 멋진 서병진 씀.